여러분 안녕하세요. 금비 선인장의 판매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로 시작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첫 아이 상당히 꽃 색감이 몽환적이에요. 뭐라고 형언할 수 없는 그런 색깔로 아주 꿈속에서 나오는 몽환적인 그런 색감의 꽃을 펴줘요. 이 아이 가격도 착한 아이예요. 대품 사이즈입니다. 비화옥 대품 사이즈. 꽃 색감은 이렇게 피어줘요. 자, 이 아이 완전 대품 사이즈. 비화옥 이 아이 2만원 보내드립니다. 꽃 색감이 아주 좋아요. 사이즈 굉장히 좋은 대품 사이즈입니다. 그 옆에 더 큰 대품. 자, 이 아이는 25,000원에 가요. 꽃봉오리들이 굉장히 많죠. 또 어미 위에 애기들이 이렇게 멋있게 엄마 위에서 또 이렇게 나와줬어요. 아주 멋있는 스타일을 해주고 있는 아이입니다. 사이즈 꽤 좋아요. 25,000원 갑니다. 그 옆에 아이도 똑같이 25,000원 가요. 꽃망울이 엄청 엄청 많습니다. 꽃이 굉장히 많이 펴질 거예요. 묵은 아이들입니다. 25,000원 가는 아이, 2만원 가는 아이. 같은 비화옥인데 사이즈에서 조금 차이 나요. 18,000원에 갑니다. 18,000원 가는 아이. 자, 그 옆에 10,000원 가는 아이. 그래서 비화옥을 네 가지 가격으로 보여드렸습니다. 비화옥이었습니다. 발기아넘입니다. 노란 꽃 펴주는 아이들인데요. 지금 꽃 피려고 몽오리들이 몽글몽글 올라오고 있어요. 꽃몽오리들이 엄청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식구들도 굉장히 많아요. 이 아이들 모두 15,000원씩 보내드릴게요. 발기아넘입니다. 꽃은 노란색 꽃 피는데요. 이 아이 오늘 꽃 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노란색 꽃 피는 발기아넘 사이즈 꽤 좋은 아이들인데요. 아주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착하게 보내드리겠어요. 발기아넘입니다. 15,000원에 갑니다. 자, 이 아이 올 들어서 처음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아이 뭔지 아시겠어요? 작년에 받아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이 아이 향기가 기가 막히죠? 이 아이는 꽃이 피면은 현관문을 여는 순간 향기가 진동을 합니다. 향이 굉장히 은은한 향이 아주 멀리까지 가요. 이름이 향기단애입니다.
깔끔한 색깔의 방울 모양으로 꽃이 펴주는데요. 몸통은 이렇게 구근이로 되어 있어요. 구근이 땅속에 깊이 들어 있습니다. 향기단애예요. 향기단애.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향기단애 이 아이 꽃피면 일반 향수, 아주 고급 향수 뿌려놓은 것 같아요. 일반 향수하고 틀립니다. 냄새 자체가, 향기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향이 나는 향기단애입니다. 이 아이는 꽃이 피면 그 향기 맡으려고 그래서 키우는 아이예요. 대단합니다. 향이 대단해요. 자, 요 향기단애, 자, 요 아이 55,000원에 갑니다. 그 옆에 아이 45,000원 갑니다. 향기단애 딱 두 아이 남아 있어요. 요 아이 굉장히 향이 좋습니다. 자라면서 요 마디마디에서 꽃이 펴져요. 지금 이제 좀 있으면 꽃 펴줄 아이들이에요. 향기단애 요 아이 데려가세요. 엄청 기분이 좋은 향을 맡으실 수 있습니다. 아, 이 아이 굉장히 멋있는 아이입니다. 강수예요. 제가 하나의 딱 데리고 있어요. 매니아급의 아이죠. 이 아이는 매니아분들이 좋아하세요. 굉장히 가시 품성이 엄청 좋습니다. 또 새로 나온 가시, 새로 나오는 가시일수록 또 매력이 있어요. 아주 너무너무 가시가 멋있는 강수입니다. 이 아이 하나이 있는데요. 아, 공개를 할까 망설이다 오늘 공개를 해드려요. 강수 완전 대품입니다. 국내 실생의 강수예요. 가시 품성 보십시오. 새빨간. 아, 제가 감기가 들어서 말이 잘 안 나와요. 이해해 주십시오. 자, 새빨간 가시가 아주 멋지게 몸을 둘러싸고 있어요. 아주 흔하지 않은 고급 아이인데요. 가격은 착해요. 사이즈와 품성에 비해서 가격은 착하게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 95,000원 갑니다. 강수 대품, 완전 대품, 국내 실생의 아이입니다. 아주 멋진 아이예요. 하나의 단품으로 있습니다. 강수였습니다. 이 아이는 가시 품성도 좋지만요. 이 몸통에 나와 있는 이 각, 몸에 나와 있는 이 각의 형태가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가시 품성과 이 모양을 보려고 키우는 그런 선인장입니다. 엄청나게 멋있는 아이예요.
거기에 비례해서 가격은 또 엄청 착하게 가는 아이입니다. 강수 실생 대품입니다. 사이즈 꽤 좋아요. 약 15cm, 또 위로는 약 12cm 됩니다. 강수였어요. 95,000원 갑니다. 제관입니다. 제관이 예쁜 꽃을 피워줬죠. 나이 좀 세월을 많이 먹어서 나이가 많이 먹은 제관, 이 아이 15만원 보내드립니다. 사이즈 아주 좋아요. 제관입니다. 제관 아주 건강하고 실생아이죠. 아주 건강하고 사이즈 좋은 제관입니다. 지금 현재 이 아이는 15cm 화분에서 살고 있어요. 제관입니다. 자, 오베사 군생 대품입니다. 엄청난 식구예요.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오베사 군생 대품이고요. 실생이고요. 뿌리 굉장히 좋아요. 아, 사방 돌아가면서 자구들이 엄청나게 예쁘게 많이 달려 있어요. 이 아이 19만원 보내드립니다. 자, 아주 좋습니다. 오베사 금이에요. 오베사 금 굉장히 좋은 사이즈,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하고 있어요. 오베사 금. 이 아이 사이즈 아주 좋아요. 약 20cm 되고요. 높이 약 20cm 되고 이렇게 해서 한 18cm 나옵니다. 오베사 금입니다. 이 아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 꽃도 방울 모양으로 펴줘요. 작년에 꽃 폈을 때 상당히 예뻤어요. 프테로디스커스입니다. 프테로디스커스. 뿌리 굉장히 좋아요. 이 아이 65,000원에 가는 아이인데요. 작년 가격 그대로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들 작년에 꽤 인기 좋았었는데요. 작년에 이 아이들 엄청 좋았었습니다. 꽃도 굉장히 예뻐요. 프테로디스커스 65,000원에 갑니다. 아주 올해도 예쁜 꽃이 기대되는 아이죠. 모양도 상당히 예뻐요. 프테로디스커스입니다. 두 아이 딱 있어요. 꽃이 방울 같아서 또 귀여워요. 종 모양이라고 해야죠. 종 모양. 종 모양의 꽃입니다. 삼색선인장입니다. 예쁘고 똘망해고 그래요. 이 아이들 10,000원에 갑니다. 10,000원에 가는 삼색선인장인데요. 봄, 여름, 가을, 겨울 항상 요 색깔로 있어주어요. 꽃 핀 것 같이 항상 요 색깔로 있어주는 아이들 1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삼색선인장이에요.
특이하게 생겨주는 아이입니다. 율리치아나예요. 율리치아나. 이 아이 아주 특이해요. 이 아이는 이렇게 몽글몽글 구슬 엮어놓은 것 같은 모습으로 자라주어요. 율리치아나에서 이 아이들은 철화입니다. 철화. 자, 그래서 율리치아나 이 아이 35,000원 갑니다. 율리치아나 특이한 아이 율리치아나입니다. 35,000원 가요. 율리치아나 철화 이 아이 55,000원 갑니다. 55,000원 가는 율리치아나 철화입니다. 좀 특이하게 생긴 선인장 키우시고 싶으시면 율리치아나 이 아이 데려다 키워보세요. 율리치아나입니다. 레드파이입니다. 레드파이 사이즈 좋은 아이 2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레드파이 25,000원 가는 사이즈 좋은 아이예요. 레드파이 꽃이 요렇게 펴줍니다. 계속 꽃 펴줄 아이들이에요. 레드파이입니다. 맹취옥 꽃이 굉장히 오래가요. 맹취옥입니다. 이 아이 맹취옥에서 대품 4만원 갑니다. 아주 꽃도 오래가고 꽃도 예쁘고 맹취옥입니다. 사이즈 엄청 좋아요. 뿌리 좋아요. 뿌리 화분 밑에까지 내려왔어요. 뿌리 굉장히 길게 내려와 있습니다. 아주 건강한 맹취옥입니다. 4만원에 가는 아이 사이즈 왕 사이즈입니다. 왕 사이즈 맹취옥입니다. 백호입니다. 백호 사이즈도 굉장히 다양하고요. 모양도 엄청 다양하고 이 아이들 엄청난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들을 따로 모아 놓았어요. 백호에서 요렇게 퀄리티 좋은 아이들, 자, 엄청나게 또 수량도 많습니다. 제가 백호 밭을 잃어도 될 것 같아요. 이 고급 아이 이렇게 값나가는 아이를 이렇게 여러 가지 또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요. 여러분들 백호 굉장히 멋있는 식물이에요. 키우면 키울수록 매력이 있습니다. 자라는 모습이 각자 각자 다 틀려요. 그래서 더 키우는 재미가 있죠. 자, 백호 궁금하시면 문의 주세요. 아주 멋진 아이들 아주 가격 좋게 보내드립니다. 백호입니다. 백호 엄청난 사이즈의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백호였어요. 이 아이 다음에는 또 한 아이씩 소개를 드리겠지만 오늘은 이렇게 대충 보여드려요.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캡처해서 사진 보내주시면 상담해 드립니다. 백호예요.
백호에서도 엄청난 초대품 사이즈. 자, 제가 이 아이 가끔 몇 번 보여드린 적 있는데요. 이렇게 나날이 나날이 모습이 바뀌어갑니다. 아주 엄청나게 지금 모습이 바뀌어져 있죠. 먼저 보셨던 거하고 완전 또 틀린 모습이에요. 지금 꽃도 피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백호는 키우면 키울수록 이 아이들이 엄청 멋있어요. 각자 각자 모양이 자라는 모습이 다 틀리게 자라줍니다. 이 아이도 대단히 멋있는 아이입니다. 엄청난 사이즈의 엄청 멋진 아이예요. 자, 이런 아이 눈여기만 하셔도 눈이 시원합니다. 자, 오늘 백호 아이들을 몇 아이 보여드렸습니다. 이 아이도 시간이 지날수록 완전히 모양이 완전 몬스터로 바뀌어주죠. 자, 이래서 백호는 키우는 맛이 있습니다. 자, 오늘 백호를 대충 보여드렸어요. 아주 멋있는 아이, 잘생겼어요. 예쁘게 생겼습니다. 노란 꽃 펴줍니다. 오소나 트립리 네르비아예요. 오소나 트립리 네르비아. 모양이 아주 좋아요. 노란 꽃이 자주 펴줍니다. 사이즈 예전보다 많이 많이 큰 아이 오늘 보여드립니다. 자, 이 아이 28,000원에 갑니다. 오소나 트립니 네르비아예요. 모양이 잘생겼어요. 요 옆에 아이는 또 이렇게 생겨주었어요. 트립니 네르비아 28,000원에 갑니다. 브라키키튼입니다. 이 아이 오늘 세일해 드릴게요. 하나이 있는데요. 브라키키튼 멋있는 아이 있습니다. 5만원짜리 오늘 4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브라키키튼입니다. 꽃과 열매가 예쁘게 열려줘요. 브라키키튼 잎은 이렇게 생겨주고요. 브라키키튼입니다. 세일해서 4만원 갑니다. 실생이라 뿌리 굉장히 좋아요. 밑둥이 이렇게 호리병 모양으로 이렇게 자라줍니다. 꽃과 열매 예쁘다고 말씀드렸어요. 아주 이 아이 많지 않아요. 시중에 많지 않습니다. 브라키키튼 하나에 딱 있습니다. 얼른 들여가세요. 세일해서 4만원 드려요. 그 옆에서 향이 엄청나게 콜콜 코를 찔러요. 이 아이가 꽃이 핀 이 미라블 아이가 향이 그렇게 좋아요. 은은하면서 아주 좋습니다. 미라블 요새 제가 가끔 이 아이 보여드리죠. 언제 봐도 꽃이 희한하고 예쁩니다. 미라블 사이즈별로 여러 아이들 있어요.
유포르비아 수자나에입니다. 수자나에 유포르비아 꽃이 잔잔하게 펴주면서 잎의 톱니가 멋지게 되어줘요. 이 아이 유포르비아 수자나에입니다. 밑둥이 아주 예뻐요. 수자나의 대품 사이즈입니다. 수자나에서는 대품이에요. 이 아이 52,000원 보내드려요. 52,000원, 6만원짜리입니다. 52,000원에 갑니다. 그 옆에 똑같은 수자나예요. 이 아이 38,000원 갑니다. 수자나에 이 아이도 참 키우시기 편하죠. 밑둥이 자랄수록 멋지게 되어주고 또 잔잔한 꽃을 펴주는 유포르비아 계통의 수자나입니다. 잘생겼어요.